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아침을 여는 묵상. 오늘의 묵상 본문은 고린도전서 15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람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오늘의 묵상 제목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사는 삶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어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기 위한 노력은 무엇입니까? 첫째는 1절에서 2절입니다. 복음을 헛되이 믿지 않는 삶이어야 합니다. 바울은 부활이야말로 복음의 핵심임을 다시금 일깨워 주기 위해 글을 쓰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부활의 복음을 전하기는 했지만 그들 중에 부활에 대해 의심하거나 부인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전파한 말씀을 굳게 붙들고 헛되이 믿지 않으면 그들은 이 복음으로 구원을 얻게 될 것임을 강조하여 전하고 있습니다. 복음에 대한 바른 믿음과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킬 때 구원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반대로 복음에 대한 잘못된 이해를 하게 될 때 헛된 믿음으로 빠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헛되이 믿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기억해야 할 것은 나의 믿음은 견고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굶주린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고 다니고 있습니다. 자칫 방심하면 세상을 사랑하여 바울의 선교 여행에서 탈락한 데마처럼 세상 속으로 빠져갈 수 있습니다.
한동안 열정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던 분이 어느 날 세상으로 나가버린 안타까운 모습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지적인 깨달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삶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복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매 순간 깨어있어 복음을 헛되이 믿지 않는 삶을 살아갈 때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기 위한 노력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는 3절에서 8절입니다. 사명을 헛되게 하지 않는 삶이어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받은 가장 중요한 것을 고린도 교회에 전해 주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것은 바울이 자의적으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요, 자신의 경험을 통해 얻어낸 것도 아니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은 어느 날 갑자기 급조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랜 역사를 통해 준비하셨고 때가 참에 그 복음을 완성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친히 사람들 곁으로 오셔서 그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게바와 12 제자들에게, 그 후에 500의 형제에게, 야고보와 모든 사도에게 보이셨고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바울 자신에게 보이셨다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다른 제자들과는 달리 파격적인 방식으로 사도의 대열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다메섹에서의 그의 체험이야말로 너무나 확실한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증거입니다. 바울이 능력 있게 복음의 증인의 삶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성경대로 하였기 때문입니다. 내 자신의 삶 역시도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성경의 약속대로 나의 삶에 역사하실 것입니다. 오랫동안 교회에서 전도 사역을 담당해 오면서 전도지라고 소개하는 온갖 것들을 접해 보았습니다. 건강을 주제로, 또 가정을 주제로, 부모와 자녀를 주제로, 일상의 삶을 주제로 등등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는 앞면이나 뒷면에는 우리 교회를 소개했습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그건 복음을 전하는 전도지가 아니라 우리 교회를 소개하는 팸플릿이었습니다. 그래서 전도지를 선택할 때 신중에 또 신중을 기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복음이 잘 설명된 그런 전도지를 선택을 하게 되었죠. 내 자신의 삶이 십자가의 사랑에 대해 잘 알아가고 부활의 진리 위에 굳게 서 있는 삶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부활의 소망을 안고 사명을 헛되게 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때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끝으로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기 위한 노력은 무엇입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 9절에서 11절입니다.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는 삶이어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을 향하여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 사도라 칭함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그는 여전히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는 자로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 세상에서 승승장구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은 수고를 감당했습니다. 이러한 자신의 삶에 대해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 고백하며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않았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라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를 세 번이나 반복하면서 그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것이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은혜의 사건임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자신의 목회의 평생의 표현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뭐라 표현할 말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주어진 것이기에 내 자신의 공로를 자랑할 수 없습니다. 기독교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이 지내던 가정에서 첫 번째 믿음의 사람이 나왔고 그 첫 번째가 목사가 되었으니 이 얼마나 감사하고 놀라운 일입니까? 신앙의 1세대를 이루었으니 이 신앙이 후대에 계속해서 전해져 이어져 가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이제는 내 자신을 부르심의 그 은혜와 거룩한 사명을 맡겨주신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 더 많이 수고하고 감사와 찬송으로 날마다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지금의 나를 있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고 살아갈 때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나를 지금 이곳에 있도록 한 복음의 능력을 힘입어 열정적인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뿐만 아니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매 순간 고백함으로 유혹을 이기고 믿음을 지켜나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 빛이 있으라.